안녕하세요 형님들. 이번에는 전용 공구 없이 요 비드 제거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그 레버만 있으면 되거든요. 일단은 레버 보시면은 이렇게 둥근 면이 있고 울퉁불퉁한 면이 있는데, 요 면을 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고 제끼시면 됩니다. 제끼시고 실리콘 스프레이나 아니면 비누물 같은 걸로 요 사이사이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쉽게 되거든요. 제껴주시고 두 개로 이렇게 제껴주시고 발로 한번 밟아가 눌러주시고 요 스프레이 또 뿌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한 바퀴 삥 돌면서 작업을 계속 해주시면 돼요. 발로도 계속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렇게 계속 하시다 보면 운 좋으면 이게 떨어질 때도 있고 보통은 잘 안 떨어지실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작업을 한번 해주시고 레버 이제 한번 제끼시고 강제로 이제 열어주셔야 되거든요. 그러면 한쪽 잡아주시고 한쪽 또 안에 잡아주시고 요 사이에 숟가락으로 요 방향으로 요 안에 보시면 요 타이어 비드하고 요 림 보이시죠? 요 림, 휠 림하고 타이어 비드 요 사이에 스푼을 엎어 가지고 끼우시면 돼요. 딱 끼우시고 딱 제끼시면 이렇게 되죠. 비드하고 림하고 여기 딱 분리된 겁니다. 이렇게 한번 딱 분리하시고 나면 그 다음부터 이렇게 제끼시면 뚝뚝 다 열립니다. 이렇게 밟아주시고 돌려가지고 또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돼요. 요거는 지금 제가 방금 비드를 붙인 거라서 쉽게 되는 거고, 원래대로라면 이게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비드를 이렇게 제거됐죠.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. 같은 방법으로.